안녕하세요, 두루치기입니다. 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예, 여기 광안대교가 있는 광안리 해수, 예, 해수욕장인데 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예, 여러분들 바닷가로 초대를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바람소리 엄청 들어갈 거니까, 예, 오디오에 조금 안 좋아도 여러분들 이해. 자, 여기는 부산의 광안리 해수욕장이고요. 아, 여러분, 예, 두루치기 서울 촌놈이 바닷가에 왔습니다. 저 바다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와, 어, 예, 바람이 이렇게 불어도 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도 왔어요. 예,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는 우리 시민들도 계시고요. 아, 예, 저 유튜버입니다. 애, 애기 한 번만 찍을게요. 아, 예뻐. 예, 우리 애기도, 예, 애기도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시민들, 부산 시민들 애기들하고 댕댕이하고 이렇게 같이 나왔어요. 아이고, 예뻐라. 예, 아유. 예, 여기 광안리, 예, 광안리 해수욕장에 지금 바람은 많이 부는데요. 오후 접어들면서 많은 부산 시민들, 예, 근처에 살고 시, 어, 있는 우리 시민들 이렇게 와 계시고요. 너무 좋습니다. 저녁 노을이, 저녁 노을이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예, 갈매기는 보이고 있고요. 아, 화려한 네온 사인. 예, 해운대는, 예, 해운대는 제가 가봤는데 광안리는 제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와, 예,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두루치기 티비 광안리, 광안리 해수욕장이에요. 와, 여러분들 파도 소리 들리는 거, 예, 파도 소리 치는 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와, 예. 아, 이 파도 소리, 이걸 듣고 싶었어요. 아, 가슴이 뻥 뚫립니다. 저 앞에 보이는, 예, 저 대교는 광안, 예, 광안대교고요. 와, 너무 좋습니다.
예, 두루치기 우리 이송훈 선생님 부산 모임 참석하고, 예, 회도 먹고, 예, 매운탕도 먹고, 그리고 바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예, 방송을 열었습니다. 그 지금 바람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기 때문에, 예, 오디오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 바람 소리마저도, 예, 이 바람 소리마저도 굉장히 정겹게 들리는 그런 저녁입니다. 자, 오후가 되면서 우리 부산 시민들, 예, 연인들 같아요. 예, 굉장히 <laughs> 부럽습니다. 예, 여러분들, 자, 두루치기가, 두루치기 티비에서, 아유, 참, 예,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여기는 부산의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여러분. 예, 두루치기가 예, 아까 기차 타고 오면서 여러분들하고 생방을 했고요. 예, 두루치기 티비에서 예, 여러분들 모시기에 너무 감격스러워 가지고 예, 오늘은 음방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일정이 계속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예, 다음 일정 예, 그 중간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